잘라야 될 것 같아.
여기는 소양강 댐.
그래서 잘라야 돼.
예, 춘천에서 버스 타고 소양강 댐 관광 왔어요. 야, 올라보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물이 꽉 찼어요.
지금 동영 이제 유튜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저기서 찍으시구나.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말을 해야 돼.
물이 아주 만수해요. 나 이렇게 물이 꽉 찬 거 처음 봤어요.
지난번에 찍은 거는 그게 아니야. 회장님 그때는 말이 안 들어갔어. 이상하더라. 총무님 그때 저기 누구를 갔었죠? 저기 강원도 횡성 어디죠? 처제네 집에. 거기서 그냥 말을 안 하고 동영상 이렇게 찍어갖고.
아이고, 말이 안 나오네,
내가 보냈지.
근데 그걸 하셔야 돼.
진짜.
여기는 강원도 횡성입니다. 놀러 왔는데 좋고 헬도 높고 이런 푸른 나무가
소양강댐. 아이고.
즐겁게 봐주세요.
지금 10월 말경이 돼가지고,
이쪽으로 오셔야 돼. 동영상.
옆에 좀
단풍이 막 지금 들으려고 하는 찬스에 우리 창동헬스 회원들하고 여기 저 소양강댐 관광 왔는데, 무엇보다 반가운 거는 물이 만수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다니시는 아, 그냥 조금 음성을 보내세요.
아주 물 올여름에 비 올 때 하나도 물을 놓치지 않고 만수를 담아놨네요. 그래가지고 아까 <laughs>
근데 물이 시커먼해요.
깊어서 그래요?
예, 예.
물이 시커먼해요.
동영상 찍는데 방해하지 마세요. 예.
나 방해 안 했어요.
예, 저 양반은 글 쓰는 사람이라 말하는 걸 방해를 잘해요. 네. 자기하고 반대 급부라서.
충분히 사진 이거 봐봐.
네. 야, 진짜 멋있다.
이것도 잘 나왔잖아.
아,
다 잘리고
진짜 물이 꽉 찼어요.
다 나왔어, 여기까지.
오늘 금요일인데, 예, 유람선은 움직이지 않는 것 같아요.
갑시다.
아, 진짜 그냥 부잣집 부자 된 것 같아요. 물이 많으니까. 그렇죠? 이제 내년에 농사 지을 때,
재벌 됐어요. 재벌 됐어요.
대박 나세요.
예, 진짜 저 멀리는 양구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재벌 됐어요.
예, 양구 쪽. 아이고, 우리
정씨 옷도 놓고 갈라?
거기 있어.
회원들 많이 모시고 왔더니 방해를 엄청 부리네, 아주. 네. 예, 너무 멋있죠? 이게 엄청 저 양구.